에이든은 신장관리에 넣을 건가요?
그래, 그럴까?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아까 어, 음, 그게 좋지도 않고 그렇게 너무 기쁘거나 그러지는 않고, 아, 드디어 이식을 하는구나. 네, 진짜 생각보다 좀 일찍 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 음, 내가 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처음 이제 투석을 하려고 그 도관 삽입 수술한 다음에 나는 한 십 년을 봤거든. 십 년이나 십오 년 정도 있다가 어, 이식 수술을 하겠다. 뭐 오래 있는 사람들 보면은 한 십오 년 정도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뭐 빠른 사람들은 십 년 이내도 하긴 하는데 오 년 이내가 되기도 하고, 그건 진짜 운이 좋은 사람들이고, 보통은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보니까 나도 뭐 한 십 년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 언제야? 한 두 달 전? 처음 전화 왔잖아. 두 달 전에.
그지?
두 달인가 세 달인가 처음 전화 오고 나서 어 그때 처음에 아씨 진짜 지금 당장 이식하면 어떻게 하지 막 하면서 그때 오히려 좀 겁이 났지. 아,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러다가 지금까지 한 다섯 번 연락이 온 것 같아. 처음 연락 온 것까지 다 포함해서 한 다섯 번 정도 연락이 왔는데, 아니야, 중간에 너한테 얘기 안 한 것도 두 번이나 있어.
세 번 아니었어?
음, 그지. 뭐 금식하라고 해가지고 다섯 번? 다섯 번 같은데? 어, 내 생각엔 다섯 번 같아. 오늘까지 해서. 그러니까 연락이 이렇게 오니까 사람이 되게 무뎌지는 거야. 그런 것도 있고, 어, 뭐라고 하지? 그냥 요즘엔 느낌이 그런 거야. 어, 조만간 이식 수술을 하긴 하겠구나. 아, 조만간 이식 수술을 하긴 하겠구나. 이게 이식 수술하면 며칠 동안 일을 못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그런 잔걱정들이 조금 있었지, 요즘에는. 당장 이렇게 닥치고 나니까 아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이렇게 생각은 하긴 하게 되는데, 어, 뭐 별 느낌은 없어. 별 느낌은 없고 그냥 생각보다 일찍 하는구나. 아, 중간에 수술하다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애들 얼굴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왔어야 되는데, 애들이 어, 뽀뽀해준다고, 아, 뽀뽀해준다고는 안 했지만 내가 좀 뽀뽀해달라고 해서 좀 받고 올걸.
그런 생각도 들고, 음, 우리 애들이 안아줬는데 수술 잘 받고 오라고 안아줬는데, 아, 그 안고 있는 그 순간에 이게 진짜 마지막 순간이 될 수도 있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고, 뭐 애들한테 어 아니 근데 애들한테 아니 수술 잘못되는 수도 있지, 왜 사람이 어 사람 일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도 사람들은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다 놓고 봐야 된단 말이야.
너무 깊게 나가신 거 아니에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죠.
어 그래서 항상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을 다 오픈을 해놔야지. 만약에 진짜 진짜 운이 나빠서 내가 수술하다 잘못했어. 잘못됐어. 근데 내가 애들한테 남겨준 말이 한마디도 없어. 그러면 어떠겠어. 애들도, 애들도 애들 인생이 있는데 아빠가 어? 나 수술하러 간다? 그러고 나가더니 안 들어왔어요. 이거밖에 기억이 없는 거잖아. 뭔가 어? 뭐 아빠가 뭐 나 마지막으로 남기고 간 말이 있는데 어 그게 인생에 참 큰 도움이 됐다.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무슨 유언 남기는 것 같아.
아, 난 진짜 유언 비슷하게 남기고 왔어. 나는 뭐 어 애들한테 뭐, 응? 솔직히 말해서 여기 지금 이, 이 지금 상황에서 내가 수술 받다가 어떻게 잘못되기라도 해. 그럼 어떻게 해? 우리 집은 분명히 무너질 거란 말이야. 그렇지 않아? 무너질 수 있지. 뭐 당분간은 좀 어떻게 버티겠지. 집 팔아서 어 저기 뭐 지방으로 가든 집 팔아서 좀 뭐 빌라로 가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좀 당분간은 좀 어떻게 어 버틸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애들 지금 어 갓 열 살 초등학교 초등학생들인데 어 중고등학교까지 자신 있겠어? 대학교까지 간다고 하면 다 보낼 자신 있어? 그렇잖아. 그래서 나는 좀 애들한테 그런 얘기를 해줬지. 뭐 너네들이 그지? 뭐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어떻게 버티긴 버텨지겠지만 그 이후에 어른이 되고 나서 좀 힘들면, 많이 힘들다 싶으면 할아버지를 찾아가라고 했지. 할아버지는 너희를 도와줄 수 있을 거다. 아, 그렇잖아. 도와줄 경제적 여력 되니까. 아니, 난 현실적으로, 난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뭐 솔직히 아빠 엄마한테는 미안하지만 어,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 아니 뭐 어? 네가 장사를 할 거야 뭘 할 거야. 솔직히 말해서 애들 뒤치다꺼리 하면은 어? 빡세잖아. 그거 하는 거 그거만 해도. 그러니까 어떻게 저기까지는 집 팔아서 하면은 애들 어? 고등학교까지는 뒷바라지 되겠지. 안 그래? 어? 그 정도까지 될 거 아니야. 어? 재산상으로. 그러면은 애들 고등학교 이제 졸업하고 나서는 어떻게 해?
너무 불쌍하잖아. 할아버지라도 찾아가야지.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 정도의 그렇게 뭐 부자는 아니지만 막 막대한 부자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재력은 있으시잖아. 그러니까 애들한테 그렇게 했지. 하늘이한테도 그렇고 석진이한테도 그렇고 꼭 기억해라. 이것만 기억해라.
이름, 이름을 다 알리면 어떡해.
아 그래, 삐 할 거야. 애들한테 진짜 강조를 했지.
울고 있어?
아니 강조를 했지 애들한테. 나중에 커서 아빠가 만약 안 돌아, 지금 오늘 아빠가 안 돌아온다고 하면 나중에 커서 정말 힘들거나 너무 괴롭거나 그러면 꼭 할아버지 찾아가라. 할머니 찾아가라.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도움 한 번만 달라고 졸라라. 어, 그렇게 얘기했어. 뭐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안 그래? 아니 그 그거밖에 생각이 안 들었어. 왜냐면 내가 일단 정상적으로 돌아온다고 하면은 뭐 문제가 안 되잖아. 지금 뭐 지금 일 못하는 당분간은 당장 뭐 좀 어차피 자영업이다 보니까 어 타격은 있긴 있겠지만 뭐 솔직히 뭐 내가 어 내가 뭐 멀쩡하게 움직일 수만 있다면 솔직히 다 커버가 가능한 부분이잖아. 그지? 어? 애들 클 때까지 애들 클 때까지 내가 애들을 못 먹여 살리겠어? 뭘 하겠어? 그치만 내가 진짜 못 돌아오면 이제 그건 문제가 커지는 거지. 나 하나의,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가족들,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다 타격을 받는 일이잖아. 내가 못 돌아오면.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잖아. 그러니까 나는 애들한테 그 말은 꼭 해주고 싶었다 이거야. 어? 할아버지 할머니 꼭 찾아가라. 어?
근데 길이 어딘 줄은 알아?
알지. 내가 씨 한두 번 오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꺾어야 돼. 아, 하여튼 뭐 난 수술을 한 것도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제일 큰 걱정은 음, 가족들이 걱정되는 거지. 남겨진 사람들이 걱정되는 거지. 잘 되면 걱정이 없어, 솔직히 말해서. 어, 그렇지만 남겨진 사람들이 난 솔직히 좀 걱정이 돼. 내가 잘못되면 어떻게 할까? 그런 게 유일한 걱정. 막 그것만 걸고는 무슨 걱정이 있겠어. 수술한 후에 뭐 부작용이 생겨서 다시 투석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난 뭐 그런 게 좀 걱정이 돼.
그리고 뭐 이제 그런 걱정도 조금 있지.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 걱정은 수술을 하다가 내가 마취가 깨면 어떻게 하나. 마취가 깨는데 정신은 멀쩡해. 근데 몸은 못 움직여. 그 뭐 배 째고 어 내장 파헤치면서 신장 뭐 거기 바늘 한 꼬집 한 꼬집 할 거 아니야. 그럼 얼마나 그 괴로워 그거.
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 어? 난 그런 것도 좀 걱정은 되긴 되는데 어, 그거 말고 걱정은 안 돼. 너, 너무 좀 음. 참 음, 얼마만이야 이게. 이십구 년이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일, 이, 삼, 사, 오 꽤 됐네. 육, 육 년이야. 육 년 됐어. 나 벌써 투석한 지 육 년 됐어.
음,
근데 육 년 만에 이식 수술하는 거는 빠르다, 그지?
음.
음. 아이, 가야 돼. 어이씨, 오토바이야. 깜짝이야. 아, 오토바이도 이렇게, 어?
저런 사람들이 공여자 해주는 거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아무튼 잘 해야지. 음.